Oh, yeah.
어쨌든 불량한 여선배들은 치마가 짧아서 좋았다고요. <laughs> 진짜 너희들 너무 모른다! 그런 불량한 여선배보다 우리 빨간 안경단이 너희들이 원하는 조건 다 갖추고 있어. 우리 빨간 안경, 너희들은 빨간 안경단을 사랑해야만 해. 착한 성격, 순수하고요. 일단 그 남자와의 접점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 남자를 잘 모르. 너희들 그런 거 좋아하잖아. 에? 에? 개떡군 손이 닿았달까? <laughs> 약간 이런 거 동방신기 알패스 쓰는 거 보면 남자 잘 아는 것 같아. <laughs> 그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잘 알고 있어. 어, 어디, 어디가 그거인지 다 알고 있다는 뜻.
덧댐 덧댐 뽀뽀 찌뻗다쪼.
어.
빨간 안경 다 성격 못 해먹었던데.
아니야! 우리 빨간 안경단! 우리 빨간 안경단 음해하지 마세요. 우리 그냥 그 순수하게 애니메이션 지금 다 진짜 너희들이 좋아하는 성격만 모여있다니까. 야, 일진 애들은 일진 남자, 일진 여자애들끼리 사이 개좋잖아. 근데 우리 찐따단들은 왜 찐따 남자, 찐따 여자 서로를 <laughs> 혐오하는 걸까? <laughs> 여자, 여자 찐따들은 아 진짜 변태 오타쿠 새끼, 저 가슴이 수박만한 여자 캐릭터가 뭐가 좋다는 거야 바보같이 막 이러고 있고, 이제 남자 찐따들은 이제 아우 저 음침 부녀자년들, 남자로 이상한 소설이나 쓰는 년들. <laughs> 찐따녀도 사실은 일진남을 <laughs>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아니라고, 난 피티에스디 와서 싫다고. 학교 다닐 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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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독케익이랑 사귀라면 사김. <laughs> 이거 당했던 기억이 있어서 싫다고요. 피티에스디 온다 하지만 일진이 한번 잘해주면 바로 사랑에 <laughs> 빠져버림. <laughs> 근데 단둘이 있을 때는 착해. 단둘이 있을 때는 은근히 착하다니까. 남자 일진들도 그래. 남자 일진들도 이렇게 막 지 친구들이랑 있을 때 아 병신아 막 이러고, 아 케이크 왔어, 자리는 좀 이따 비켜줄게 막 이러고, 잠깐 나 지금 내 친구랑 한 말 있는데 괜찮지 막 이러고 그러는데, 이제 그 단둘이 있을 때는 의외로 대화 나눠보면 착한 경우가 많음. 그럴 때 절대로 착각하면 안 돼. 빨간 안경단들은 깊은 상처를 입게 될 거야. 절대로 착각하지 마. 청소년들에게 주는 꿀팁. 절대로 착각하지 말 것. <laughs> 그 일진남은 널 좋아하지 않아. 절대로 착각하지 마. 알겠지?
Oh, yeah.
근데 여자 찐따들이 약간 과몰입하는 캐릭터 뭐 있지? 대표적 여찐 과몰입 캐릭터는 토미야. 근데 토미는 너무 작중 미인 설정이라서 과몰입도 못함. 아, 모치. <laughs> 케이온 유이? 아, 얘가, 얘가 빡대가리 캐릭터 원조인 거 알아? 아, 유이병도 있었어. 아, 몰라. 나 유이병 걸린 여자, 여자 십덕은 못 본 것 같아. 어. 카스미야 하루히.
유이 저 새끼 맨날 거울 앞에서 거울일까나 거울일까야 거울해 이지랄하는데 병아리가 아니라 병원에 데려가야 함.
お鏡かな？鏡じゃないかな？鏡だよ。
아, <laughs> 야, 그거, 그거 괴담 아니야? 괴담? 그거 거울에서 나는 누구지? 나는 누구지? 백 번 물어보면 자기 자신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여기 당장 씹덕인가요? 엠지 여자 오타쿠들은 지금 약사의 거짓말 주인공한테 몰입 중이래요.
아!
의문.
아, 맞네! 이거다! 이, 이거야! 어, 약사의 거짓말 얘야. 얘가 딱 몰입하기 좋은 캐릭이야.
약간 독샘 같네요.
어. 일단은 조건이 있어. 일단은 작중에서 미녀로 나오면 안 돼. 이거 조, 초미녀로 나오면 기죽음. <laughs> 그래서 안 되고. 근데 평범한데 약간 꾸며서 나오는 에피 한 번씩 있음.
약
그때 이쁨. 맞아. 일부러 못생기게 하고 다니는 그게 중요한 거야. 이, 그리고 그리고 애가 애가 사이다 덩어리야.
원래 미인임.
어, 주변에 일침 갈기고 다님.
참교육 감성이 있어야 됨.
주변인 다 병신 <laughs> 만들면서 <laughs> 일침 갈기고 다님. 어, 다 감탄함.
표정 덤덤함에 성격 나쁘단 오해도 받지만 사실 나쁘지 않고 그 미묘한 순간을 남주는 캐치에서 그녀의 진가를 알아봐야 하는 으아.
와, 진짜 땡땡이는 뭔가 특별해. 뭔가 달라. <laughs> 이런 얘기 나 주변인들이 해야 돼. 수수한데 미녀고 무표정 덤덤함에 성격이 나쁘다는 오해도 받지만 사실 나쁘지 않고 그 미묘한 순간을 남주는 게 맞아 맞아 이런 것도 중요함. 나만 간파하고 하는 행동이 있는데 그게 남들 보기에 안 좋아 보임.
아 마오마오 약사의 거짓말 캐릭터였는데 여자 하치만 여자 캐릭터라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존나 팍 식어버려서.
근데 남주는 암. 사랑해줘요.
현실에서 저러면 바로 왕따 당하던데 경험담 아님.
<laughs> 그래서 <laughs> 이런 거에 몰입하다 보면 친구를 잃어버리게 돼. 어, 절대로 그러지 마.
Oh, oh, yeah.
나 근데, 나 근데 진짜 중학교 때까지는 좀 약간 주- 진짜 이상한 애였어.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중학교 때 그, 그 학교에서 단체로 영화 보러 가잖아. 좌석을 그 번호 순으로 이렇게 번호 순으로 이렇게 나열해서 줬단 말이야. 사실 맨 앞자리 이런 데는 잘 안 보이고 불편하잖아. 모가지 꺾일 것 같잖아. 근데 나 내가 자, 나, 나는 좌석이 여기가 스크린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스크린임? 그러면 나는 여기 중간쯤을 분명히 배정을 받았어. 내 티켓 자리에 이렇게 쓱 가보니까 그게 내 자리도 아니었어, 심지어. 그러니까 내 자리도 아니고 나랑 이제 내 친구들, 내 오타쿠 친구들이죠. 우리 자리 쪽으로 이렇게 갔는데 그 이 자리에 일진 애들이 여기 앉아 있는 거야. 여자 일진들이 여기 이렇게 앉아 있는 거야. 근데 내 자리잖아. 선생님이 나 앉으라고. 그러니까 우리 우리 자리잖아. 우리 출석번호로 따지면 여기가 정당한 우리 자리라고. 근데 지들이 여기 배정 받았다고 우리 자리에 그냥 앉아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여기 가서 걔네 앞에 가가지고 여기 우리 자리인데 나와 비키라고 막 이러면서 앞에 이렇게 가만히 계속 서가지고 아니 나와 비키라고 나와 비키라고 나와 비키라고 <laughs> 이지랄해가지고 <laughs> 이지랄해가지고 진짜 맞을 뻔한 적 있어. <laughs> 계속하니까 진짜 뒤지고 싶냐고 하더라고. 줄줄 끌려가가지고 맨 앞에서 봤음.
<clears throat> 진짜 뒤질 뻔했음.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지. 약간 그 살살 살살 이렇게 교, <laughs> 교묘하게 살살 이렇게 야 그래도 여기 우리 자리잖아 뭐 이렇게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음, 졌냐고요? 야 싸웠으면 졌겠지. 아직도 저 기억에 남아. 왜냐하면 약간 그 내 기준 이건 패배였어. 응. 왜냐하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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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당하잖아. <laughs> 내가 정당한 내 자리잖아. 근데 이거를 얘네들이 좀 무섭다고 여기서 물러나가지고 거지 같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모가지 이렇게 꺾여가지고 영화 본 게 나한테 너무 굴욕이었어. 어. 지금이면 이길 수 있냐고. 아니 지금도 지지. 지금 어른이 된 이 순간까지 이 일을 기억하고 있잖아. 그럼 되게 기분 나빴다는 거임.
Oh, oh, yeah.
원래 근데 그거 알지?
뭔가 난, 어.
여자 오타쿠들 중에 여자 오타쿠들 중에 약간 그런 애들 많잖아.
귀엽다는 어필을 하네? 어.
약간 약간 챙겨짐 받는 포지션이랑 챙겨주는 오타쿠 포지션 있잖아.
뭐, 뭐, 뭐.
뭔지 알지?
알지, 알지.
주로 본인들 블로그 닉 같은 걸로 닉네임을 불러. 걔네 분명 분, 분명히 막 김민지 뭐 이런 건데 막 그
아니,
응.
키레짱 뭐 이러면서 학교에서도 막 본인 블로그 name으로 불러.
무슨, 난 살면서 그런 사람 본 적 없어.
<clears throat> 진짜 있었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어, 근데 약간 통찰력 있는 게, 나 중학교 때는 그랬어.
음.
중학교 때는 한국 이름으로 안 부르고, 약간 일본어 이름으로 부르면서 약간, 레이, 레이코짱 이러면서, 레이코짱, 우리 뭐, 뭐, 뭐.
뭐? 아니, 키라야, 너 진짜 웃기려고 그러는 거 아니고 진심이야?
아니, 근데, 근데 딱 중학교 이 학년 때만 그랬어. 중학교 이
아,
괜찮아.
학년 때만.
진짜로?
맞아. 나도 중학교 때까지 블로그 이름
어, 중학교 이 학년 때만.
장난치지 마.
초코냥이었어.
장난치지 마.
초코냥이었어.
아, 나는 그 역할이 있었어.
그런 사람이 어딨어, 장난치지 마.
왜 빨간 안경단은 그러고 노는 게 국룰이었어.
역할이 있어가지고.
다 일본 이름 있었다고.
아니, 근데 나 때는 그 가히리가 유행이어서 이제 가히리
창씨 개명된 이름.
와!
세계관을 데려와가지고 이제 그 레이코짱이 히바리 여동생이라는 컨셉이었거든. 그래서 야, 너네 오빠 뭐하나? 이러면은 아, 히바리, 히바리쿤 요즘 뭐해? 이러면은 약간 그런 컨셉이었어. 그런 컨셉이어가지고 이제 걔도 이제 구름의 수호자였고 난 대공의 수호자였어.
와, 진짜 이거 다 기억하고 있네.
그 내가 보스여서 애들이 다 다메 보스, 다메 보스 이랬어.
미친 거 아니야?
그 다메 보스가 뜻이 뭐냐면 약간 그 덤벙거리는 보스.
지금 말 빨라진 거 봐.
그래, 다메가미 같은 거잖아, 다메가미.
덤벙, 보스인데? 어, 덤벙거리는데 보스인 거지.
말 존나 빨라.
그래서 아우 다메 보스 이러면서 좀 보스답게 좀 해봐 이러면은 아니야 나 멋있는 보스야 이러면 아우 다메 보스 약간 이런 컨셉이었어. 이런 좋아 <laughs> 이런 느낌으로.
맞아. 맞아, 맞아.
어.
빨간, 빨간 안경단은 교실에서 그러고 놀아.
야, 키라야, 너 방금 래퍼인 줄 알았어.
왜냐면 다들 관심도 없겠지만.
아니, 방금 키라 말하는 속도가.
<laughs>
말하는 속도가.
진짜.
어,
이게 빨간 안경단이지. 그래서 아까 막 키라가 아, 이, 아,
에,
어.
막 우츠쿠 버추얼 세계에 나 우츠쿠시 막 이러면서 실제 빨간 약이 이쁜 애들은 버추얼 못하게 시켜야 돼. <laughs> 나쁘게 학창 시절에 빨간 안경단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년들은 버추얼 세계에서 나가라. 캠 켜라 그냥. 그랬어.
그럼 키라야, 우리 지금 빨간 약이라고 돌리는 거야? 키라야.
너 지금 간접적으로 우리 빨간 약이라고 까는 거냐?
맞아.
아니, 저는 이 사람들 몰, 몰라요.
<clears throat>
아,
아니,
인싸였던 것들 다 나가라고.
몰라요? 아, 이 사람들 몰라요? 여기서 바로 손절해버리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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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의 그 얼굴을 모른다 이거지.
이 사람들 몰라요?
뭐.
아, 모르는 사람들이었어? 아는 사람이 아니야?
아니,
<clears throat>
음, 알았어, 알았어.
아.